집에서 운동하시고 밖에서 운동하시고 추울 때는 뜨거운 물 있죠. 뜨거운 물을 천천히 드시면서 몸 열을 올리세요. 그리고 태닝샵을 다니시는 분들은 태닝샵 가셔서 태닝 한번 10분 몸 올리신 다음에 유산소로 올리시고 운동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퍼스트미트의 대표이자 IFBB PHYSIQUE PRO, 거기다가 유튜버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렇게 집에서 인사드리게 됐는데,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거의 집콕 분위기시죠? 모두 힘내시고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원래 제가 헬스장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 운동하는 모습과 같이 벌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 영상의 주된 목적은, 자, 제가 처음으로 벌크업에 돌입했습니다. 우, 예. 저는 한 번도 벌크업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린메스업으로 꾸준히 올렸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린메스업과 벌크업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린메스업은 체지방을 10%대 이하로 유지하면서 근육량만 키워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근이 다 보이게끔 해서 꾸준히 몸을 키워나가는 동작이고, 과정이고, <clears throat> 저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벌크업이라는 과정은 체지방을 15% 정도로 유지를 하면서 체중 지방과 같이 근육량을 키우는 한 방법인데요. 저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가지고 주변에서 너 한번 벌크 해봐, 몸이 좋아질 것 같은데 이런 얘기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생각 고민 고민 하다가 내년 올림피아에 꼭 나가야겠다 마음을 먹어서 제대로 벌크를 들어갔습니다. 제가 시합 때 체중이 93kg였어요. 저번 시합, 이번 시즌 때. 그리고 그 전에 비시즌 몸무게가 한 100kg 정도? 101kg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공복 체중 기준으로. 지금 제 체중은 103kg입니다. 공복에 103kg. 우와, 많이 올랐죠? 그리고 제가 좀 이따가 상의 탈의를 하고 몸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식사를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식사 어떻게 하냐. 벌크업 식사는, 하루 6끼를 기준으로 먹고 있어요. 먹고 있고, 자, 첫 번째는 아침에는 주로 계란과 퍼스트미트, 그리고 점심은 밥과 퍼스트미트. 아침에도 밥이 들어갑니다. 점심에도 밥과 퍼스트미트, 그리고 세 번째 끼니도 밥과 퍼스트미트, 네 번째 끼니도 밥과 퍼스트미트, 그리고 마지막 끼니도 밥과 퍼스트미트, 다 5끼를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일반식 2끼를 추가할 때가 더 있어요. 총 6끼에서 7끼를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노력 엄청 하고 있어요. 6끼에서 7끼를 먹으려면 2시간 반마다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시간 지켜서. 오늘 제가 먹은 게 여기 있는데, 아, 있다. 오늘 아침은 제가 이렇게 퍼스트 틸라피아 패티랑 소고기 패티를 먹었어요. 이게 봉지째 좀 지저분해서 죄송하고요. 이게 여기다가 밥 300g을 먹었어요. 밥은 저는 햇반으로 먹고요.
제가 생각보다 되게 귀차니즘이 안 심해 보이잖아요. 심한 부분이 몇 개가 있어요. 살림. 살림을 <laughs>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햇반으로, 햇반 말고 오뚜기 밥으로, 오뚜기 밥이 제일 싸요. 하나당 990원대 쿠팡에서. 그래서 오뚜기 밥 300g이랑 단백질량을 최소 30g에서 40g 먹어주려고 합니다. 그 기준은 단백질, 순수 단백질량이에요. 총 그 질량이 아니라 단백질량만 30에서 한 40 정도 먹어주려고 노력합니다. 끼당. 그리고 운동을, 이거 꼭 시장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운동은 한 번 해요, 하루에. 한 번 하고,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훈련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부위씩 가슴, 등, 어깨, 하체, 팔. 이렇게 운동이 들어가고 있어요, 현재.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운동법을 누구한테 오래 배운 적은 없는데, 철순이 형님과 김준호 교수님한테 제가 조언을 구했고, 김준호 교수님 말씀이 너가 가장 잘 먹고 그리고 가장 잘 된 운동에서 5개에서 6개 쓸 수 있는 무게를 치고 나머지는 12개 정도의 무게를 계산해가지고 운동을 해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아끼는 동생 중에 한 명인 류호연 선수 추천해 준 거는 1시간 반 정도의 운동 시간을 강력하게 가져가고 쉬는 시간을 2분 이상 가져가면서 고중량 운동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섞어서 하고 있어요. 컨디션 좋을 때는 김준호 교수님 방법으로 정말 무거운 무게로 5개에서 6개 할 수 있는 무게로 제일 잘하는 운동으로 하고 나머지는 12개 정도를 하고 있고요. 컨디션이 정말 너무 더 좋다, 더 좋은 날에는 무거운 중량을 가지고 끝까지 갑니다. 예, 그렇게 운동하고 있고, 주의해야 될 점은 부상. 중량을 칠수록 정말 부상에 주의하셔야 돼요. 몸 충분히 풀어주시고, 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건 정말 꿀팁입니다. 몸이 안 풀려요, 여러분. 겨울에. 너무 춥잖아. 안 풀려요. 집에서 운동하시고 밖에서 운동하시고 추울 때는 뜨거운 물 있죠. 뜨거운 물을 천천히 한 300에서 500g 밀리리터 드시면서 뭐 열을 올리세요. 그리고 태닝샵을 다니시는 분들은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태닝샵 가셔서 태닝 한번 10분 정도 올리신 다음에 유산소로 올리시고 운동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헬스장을 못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미 영상을 찍어놨어요. 바로 다음 편부터 뭘 할 거냐면은 체형 관리에 대해서 영상을 컨텐츠를 찍을 거예요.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이나 그리고 체형 교정 방법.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가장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허리를 되게 말고 있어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목도 많이 나와 있고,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근육 발달하다 보면은 점점 심해지는 분들. 근데 이거를 관리해주지 않으면은 또 허리가 두꺼워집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해요. 바른 자세는 얇은 허리를 만들어주는데 정말 중요한 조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바로 다음 편에 체형관리 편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제가 벌크 과정을 설명드렸고요. 일단 제 대회 때 몸 먼저 보여드리고, 짜잔! 보여드리고, 현재 몸 과정을 어떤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런 무브입니다. 자, 그냥 편하게 보여드릴게요. 힘 안 주고, 정면, 측면, 그리고 후면. 정말 중요한 게 또 제가 드디어 하체 운동을 거의 6, 7개월 만에 시작했습니다. 지금 벌써 두 번째 하체 운동을 했고요. 제 하체를 얇게 보신 분들이 많은데, 네, 하체가 얇진 않습니다. 제가. 네, 하체를 딱 두 번 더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두 회째예요. 하체도 빡세게 할 예정이고, 앞으로 이 몸에서 변화되는 과정을 여러분과 같이 하고 싶어요. 힘도 안 나고 춥고 코로나 때문에 집에 계신다 하시면은 식사를 정말 잘해보시길 권장드릴게요. 저처럼 집에서 오래 생활하시는 분들은 이제 못하잖아요. 헬스장에 나갈 수도 없고. 그러면은 끼니를 늘려보고 건강하게, 너무 안 좋은 음식 말고요. 그리고 안 좋은 음식을 먹을 때는 정말 중요한 게 배부르게 먹으면 안 돼요. 배가 터질 때까지 먹으면은 바로 지방으로 갑니다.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는 단백질량과 탄수화물량이 있거든요. 그걸 오버해서 과잉으로 섭취하게 되면은 지방으로 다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체지방률이 10%, 11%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에서 좀 더 올릴 거예요. 여자친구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자친구한테 허락을 받았습니다. 저는 115kg까지 찌울 예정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찌워보면서 건강하게, 대신 건강하게 찌우셔야 돼요. 표현하면 안 돼요. 너무 배가 나오는 상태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적당히 근육량 유지하면서 같이 키워보는 걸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 컨텐츠를 찍게 됐어요. 이 컨텐츠는 정말 일주일에 한 번, 저 늦어도 2주에 한 번씩 꼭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과정과 식단과 그리고 운동 방법까지 코로나가 빨리 풀리길 바라면서 저도 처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처음 하는 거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몸이 좋아질까 저도 모르겠어요. 같이 한번 이 코로나 극복해서 이겨내면서 건강한 식단으로 체중 올리면서 정말 나은 내년 봄, 내년 여름을 위해서 한번 더 투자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레즈고TV의 이준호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사랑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광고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 주시는 광고 있죠? 광고의 수익은 전부 다 기부하겠습니다. 광고 수익에 한해서요. 한동안. <laughs> 한동안. 예. 왜냐면은 지금 제가 군대를 갔다 오신 분 남자분들 많잖아요. 근데 군대 다녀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군대 시설 너무 열악해요. 그래서 기부를 할 거니까 광고주분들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